자, 이거는 어, 개똥이라는 기술인데요. 자, 양손꼬기로 어, 들어가서 사람 많은 데서는 좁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한 손씩 한 손씩 해서 삼 번 발로 옵니다. 이렇게. 그래서 다시 건너가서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목 말아주시는데 여기서 여자 텐션으로 이렇게 한번 삼 세판이니까 삼 세판까지 세 번 하겠습니다. 세 번. 그래서 이제 보내면서 손 바꿔잡고 다시 보내서 십자가 들어가는 식으로 건너가서 이런 식으로. 여기서 또 어깨걸이 해가지고 여기서도 또 요 손으로 또 깎고 이렇게 삼 세판 한 번, 두 번, 세 번까지. 자, 이제 마무리, 마무리 이렇게 들어주세요. 살포시. 그래서 다시 가운데 와서 어깨걸이 하는데 이번에는 잡아가지고 이리 와, 이리 와 이렇게. 남성이 멀리 가도 되고 아니면 제자리에서 해도 돼요. 이렇게. 그래서 돌려서 마무리. 자, 여기까지가 여자가 아, 나 대충 하면 여기까지 하는데 너무 잘하셔. 그럴 때 여기 요걸 추가시키셔야 돼. 이렇게. 그래서 마주 보세요. 자, 이번에는 서서 발 없어요. 서서 여자를 그대로 그 못 도망가 여기까지 온다고. 그래서 털어주면서 빵 끼어 이렇게 좁은 데서 가지고 그대로 놓고 돌면서 요 손으로 요렇게 다시 또 놓고 또 요렇게. 그래서 아, 마무리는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해서 돌려서. 자, 요거 한 번만 더 할게요. 개똥이 짧으니까 일 분 오 초 하나 더 할게요.
일 분, 일 분 오 초 나오네.
자, 요번에 여기다 지게 스텝을 넣어볼게요. 지게 스텝. 양손 들어갔어요. 자, 지게 스텝. 지게 지듯이 여자 안 보고 역시 삼 세판 세 번만 갈게요. 지게 스텝. 그래서 딱 해가지고 자, 이제 여기다는 이제 모시기. 예, 예, 기본발 모시기. 한, 역시 삼 세판 두 번, 세 번 모시기. 자, 이번에는 여기 들어가서 십 분 십 지게 스텝. 여자 보지 말고 지게 스텝. 삼 세판. 삼 세판. 자, 여기서 이제 목 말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깎음 한 번, 삼 세판. 살을 좀 붙여봤습니다. 살을. 이렇게. 자, 여기서 손 바꿔 잡고 여기서도 이제 지게 스텝. 여자 지나가면 지게 스텝이에요. 삼 세판 한 번, 두 번, 세 번 해주고 여자 보내주고 어깨 거리. 이번에 여기서 또 역시 삼세판 한 번. 이거 저 배우시고 싶은 분은 하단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하셔서 상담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한 시간이면 배워요. 근데 좀 아이큐 떨어지시는 분은 한 세 시간 걸리실 것 같은데. 이렇게. 그래서 어깨 걸려서 이번에는 나가는 거 이리 와, 이리 와. 이렇게. 이것도 삼세판인데 바쁘니까 두 번만 하겠습니다. 그래서 마무리는 여기서 딱 써. 아, 여자가 잘해. 그러면 여기서 다시 그래서 카트셔 가지고 요것도 이제 여자가 잘하니까 이리 와. 이렇게. 그래서 돌려놓고 이리 와. 이렇게. 그래서 돌려서 마주보고 마주봤을 때 서서 서서 움직이지 마세요. 안 움직이는 게 좋아. 이렇게. 그래서 이제 모를 때는 가만히 있으면 중간에 나간다고 괜히 아는 체 안 하는 게 낫듯이 춤도 마찬가지야. 모르면 그냥 가만히 서 있어. 이렇게 서서. 모르면 서 있어요. 네, 모르면. 춤이나 똑같아. 인생이나. 괜히 모르면 아는 체하보다 낫다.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개똥이 풀세트 했습니다.
어.